시나리오 가능할까? 대안은? 샵1. 인민군은 왜 쿠데타를 일으키지 않는가? 이는 김일성이 사망하고 북한이 최악의 기근을 겪은 1990년대 중반 이후 북한군을 연구해온 수많은 전문가를 괴롭힌 질문이다. 대답 역시 이미 나와있고 대부분은 2012년 현재의 북한 인민군에도 그대로 적용된다. 쿠데타를 막으려고 북한 정권 수뇌부가 만들어둔 이중 3중의 자물쇠가 북한군을 단단히 옥죄고 있다는 것이다. 일부 전문가는 현재 북한군 주요 부대의 배치와 편제 자체가 외부 공격에 대한 대비보다는 오히려 반쿠데타 조치를 위한 설계라고 분석할 정도다. 평양방어사령부. 한국의 수도방위사령부에 해당하는 부대로 91훈련소라는 위장 명칭을 사용하는 이 조직은 김정일을 경호해온 호위 사령부와 함께 유사시 정권 수뇌부를 지킬 최후의 보루다. 필요한 경우 820 전차군단의 대규모 무력을 동원할 수 있는 평방사령관에는 이을설, 박기서, 이영호 등 최고 지도자의 신임을 한 몸에 받는 인물만 임명돼 왔다. 평방사와 호위 사령부가 야전부대를 능가하는 최고 수준의 장비, 무기, 보급물자를 제공받고 있음은 불문가지다. 흥미로운 것은 이 부대의 위치다. 사령부와 주병력이 자리하는 사동구역과 룡성구역은 각각 평양의 동남쪽과 동북쪽에 해당한다. 평양 위성사진. 빨간색 네모 안의 지역이 주요 권력기관이 밀집한 모란봉구역과 중구역이다. 한미연합군이 유사시 가장 먼저 공격로로 활용할 수 있는 개성 평양고속도로나 서해와 곧바로 이어지는 남포 평양고속도로와는 정반대 지역에 주력을 배치해둔 것. 외부 공격이 아니라 후방 부대의 쿠데타 시도를 염두에 둔 것이라고밖에는 설명할 수 없는 묘한 위치다. 남포 이북지역 서해안 일대를 관할하는 3군단을 보자.
유사시 대규모 해상 침투를 막아낼 핵심 부대지만 병력은 4개 여단 3만 명 내외에 불과하다. 상당수 전문가는 이 또한 3군단이 평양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자리한 야전군이기 때문이라고 판단한다. 코앞에 자리한 이 부대가 쿠데타에 가담할 경우 막아내기 어려운 까닭에 소규모 병력만 배치했다는 분석이다. 평양 인근에는 평방사를 제외하고는 아예 대규모 병력을 두지 않는다는 원칙이 서 있는 셈이다. 현재 또한 마찬가지다. 1970년대 중반까지 북한군은 지상군의 4에서 5개의 군단을 묶어 2개의 집단군으로 편성했다. 최고사령관이 2개 집단군 사령관과 사령부를 통제하고 군단급이나 특수부대 등 하위 무력부대는 집단군 사령부가 관리하는 형태. 그러나 이들 하위 무력부대를 당중앙이 직접 통제할 수 없는 구조가 쿠데타 가능성을 높인다는 우려가 나오자 김일성은 집단군을 규모가 작은 10여 개 군단급으로 쪼개고 이들을 당중앙이 직접 통제하는 구조로 재편성했다. 이들 부대를 서로 견제하게 함으로써 쿠데타를 방지하려는 것으로 이러한 형태는 오늘날까지 이어졌다. 공산국가 군대 특유의 조밀한 내부 감시체계가 쿠데타 계획의 보안 유지를 근본적으로 불가능하게 만든다는 사실은 잘 알려졌다. 북한군 장교단은 조직상 정치, 군사, 보위 지휘관으로 나눌 수 있다. 각각 총정치국, 총참모부, 보위사령부에 소속된 이들은 일선 대대급 부대에서까지 서로를 끊임없이 감시한다. 대규모 부대의 이동명령을 내리려면 해당 부대의 정치, 군사, 보위 지휘관 3명이 모두 참여해야 가능한 구조. 예컨대 사단급 부대가 은밀히 이동하려면 사단 사령부로부터 예하 64개 중대까지 빼곡히 배치된 250여 명 정치, 보위군관의 감시의 눈을 사전에 포섭하거나 제거해야 한다. 누가 쿠데타를 일으킬 수 있나?
한눈에 보기에도 이러한 제약 조건을 모두 뚫고 북한군 내부의 특정 세력이 김정은의 조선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에 대항해 쿠데타를 일으킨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 따져봐야 할 대목은 최근 15년여 사이 북한에서 벌어진 갖가지 변화가 이러한 제약을 상당 부분 약화시켰다는 점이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대량 기근 사태 이후 벌어진 외화벌이가 군 조직의 특성을 이완시켰다고 할 수 있는 것이다. 먼저 살펴봐야 할 대목은 누가 반란을 일으킬 것이냐는 점이다. 쿠데타가 성공할 수 있는 최상의 조건은 평방사나 호위사령부, 보위사령부 등 원래는 반쿠데타 세력으로 설계한 부대가 거사에 나서는 경우다. 1980년 5.17 군사 반란 당시 전두환 보안사령관이 상황을 주도했던 것을 연상하면 이해하기 쉽다. 그러나 앞서 설명했듯 최고 지도자와 인척관계에 있거나 오랜 개인적인 인연이 있는 인물만 사령관에 임명하는 이들 부대의 쿠데타 가능성은 현실적으로 제로에 가깝다. 상대적으로 중앙 권력과 이해관계를 달리할 수 있는 것은 지리적으로 평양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후방지역 부대다. 1990년대 후반 이후 지역 부대를 외화벌이에 동원하면서 이들이 일종의 토호 세력으로 전락했음은 잘 알려진 사실. 명령체계에 복종하는 군조직의 특성보다 스스로 먹고 살기에 바쁜 자본주의 기업에 가까운 형태다. 평안북도의 8군단, 자강도의 10군단, 함경북도의 9군단 등 북중 국경지대에 늘어선 부대가 대표적이다. 이와 같은 분위기가 15년 이상 지속되면서 이들 지역 부대 장교들은 돈맛을 알아버린 지 오래라는 것이 해당 부대 출신 탈북 인사들의 공통된 증언이다. 현재 인민군의 중견 장교들은 대부분 임관 무렵부터 이러한 행태에 익숙해진 상태. 이는 군사지휘관뿐 아니라 정치, 보위 장교단도 마찬가지다. 이상 행동을 감시해야 할 정치군관이나 보위군관이 소속 기관인 총정치국이나 보위사령부보다 돈줄을 쥔 각급 부대장과 더 많은 이해관계를 맺는 형태로 변질됐다는 것.
단단하기 짝이 없던 쿠데타 감시체계가 상대적으로 느슨해졌다고 볼 수 있는 이유다. 쿠데타가 벌어지려면 해당 부대 고위급 지휘관의 결심이 필수적이다. 김정은 체제의 구축과 함께 인민군 수뇌부를 물갈이하면서 야전 경력이나 작전 경험이 일천한 50에서 60대 장령급이 총참모부 등 중앙지휘체계의 주요 직위를 장악했음은 잘 알려진 사실이다. 김정은의 김일성대 졸업 논문을 지도했다는 인연으로 2003년 평방사령관에 발탁됐고 2010년에는 총참모장에 임명돼 조선인민군의 1인자가 된 이영호가 대표적이다. 현재는 총참모장직에서 병을 핑계로 한직으로 물러난 있는 실정이다. 북한군의 인사변동을 오랜 기간 관찰해온 전문가들은 현재 당중앙 군사위를 장악한 이들 정치군인에 대해 진급 경쟁에서 밀렸거나 이선으로 좌천된 지역부대 지휘관 상당수가 불만을 품고 있을 것이라고 말한다. 전례도 있다. 1996년 함경북도 청진에 사령부를 둔 육군단을 현재 인민무력부장인 김영춘 당시 신임 군단장이 해체시켜버린 사건이 바로 그런 경우다. 이 사건은 흔히 군단 정치위원이 주도한 쿠데타 음모가 사전에 발각돼 벌어진 일로 알려졌지만 실제로는 외화벌이로 타락한 현지 지휘관을 한꺼번에 숙청한 것이었다는 증언도 나온다. 분명한 점은 당시 사건을 통해 후방지역 부대 구성원의 경우 최전방이나 평양 인근 부대와 달리 별도의 이해관계로 얽혀있다는 게 드러났다는 사실이다. 이 사건의 여파로 해체된 육군단을 대신해 함경남도에서 이동 배치된 부대가